안녕하세요. 이번 패치 이후로 지옥 난이도 변경된 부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물이 추가된 뒤로 지옥이 어려워졌다 이런 말들이 많이 들렸죠. 베타라는 명목하에 잠수함 패치를 했고요. 그리고 많은 유저들이 눈치를 채니까 1.4.2 버전에서 지옥 난이도가 변경됐다고 알렸죠. 밸런스가 조정되고 몬스터 체력이 하향되고 타락한 산적 보스 스킬이 하향되고 보호막 로봇 보스 체력을 하향했다. 디테일하진 않아요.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최대한 알아봤는데 타락한 산적 보스 스킬 같은 경우는 패치 전에 한 마리당 골드의 30%를 가져갔습니다. 일반적으로 두 마리가 등장하니까 30%씩 두 번 뜯기면 51%의 손실이 났고요. 절반 정도 뜯어갔다는 느낌을 받는 건 맞았습니다. 패치 이후에는 한 마리당 총 골드의 25%를 뜯어가고요. 25%씩 두 번을 뜯기면 44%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51%와 44%의 차이니까 약 7% 손실이 덜 나는 거고요. 사실상 산적을 만나면 위험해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의미가 없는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지옥을 많이 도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의견에서 1.3 버전보다 보물이 나온 1.4 버전의 산적이 월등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옥을 도시는 분들은 산적을 만나더라도 마음을 비우고 플레이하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호막 로봇 보스 체력을 하향했다고 하는데 1.3번 때 보호막의 체력은 약 2조였습니다. 정확하게는 2조 40만. 근데 보물이 추가되고 나서 잠수함 패치로 보호막의 체력을 3조 5천억 35만으로 늘렸습니다. 체력이 늘어났다는 건 보호막의 수치도 늘어났을 거기 때문에 보호막이 잘 안 죽었다고 느꼈다면 정상입니다. 그러다가 이번 패치 이후로 보호막 체력을 2조 4,500억 35만으로 내렸고요. 보물 출시가 되기 전인 2조보다 4천억 이상 체력이 늘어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신보스 즉사 스킬 같은 경우는 이동 간의 무적을 완화시켜준 정도인데 예전만큼 판정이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뭔가 조금 더 빠르게 쓰는 기분이 들긴 해요. 공지엔 없는데 추가적으로 바뀐 점들을 언급해드리면 보물이 없던 1.3 버전의 웜 같은 경우는 체력이 15조였습니다. 하지만 보물이 패치된 1.4 버전부터는 웜 체력이 30조로 늘어났고요. 현재까지도 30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3 버전에서 고기의 체력은 13조였고요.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버전의 고기는 26조입니다. 여전히 보스의 체력은 두 배씩 늘어나 있는 경우가 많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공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절대 공지를 하지 않네요. 현재 지옥은 어려워진 게 맞고 본인의 실력이 줄었거나 본인이 약해졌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게임사가 정신 차리고 정상화시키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